안녕하세요. 저는 2018년 2월에 대진디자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서울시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23살 사재평이라고 합니다.
저는 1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2학년 복학생입니다. 대학생이 된 후로는 혼자 유럽 여행을 가기도 하고 학교 스쿠버 다이빙 동아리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. 요즘은 구조역학, 재료학, 공학, 수학을 주로 배우고 있고 캐드나 레빗 같은 컴퓨터 프로그램도 배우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때 배웠던 캐드가 도움이 많이 되고 학교 구조학 책으로 시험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. 저희 고등학교의 가장 좋은 점이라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낮은 중학교 성적으로 들어갔던 저도 선생님들의 도움과 좋은 학업 분위기로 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이런 대외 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것도 학교에서 얻었던 자신감 덕분인 것 같습니다.